안녕하세요. 대한공경매사협회입니다. 여러분 부자가 되고 싶으시죠? 그래서 저희 협회에서 법원경매, 실전경매고수 양성 패키지를 준비했습니다. 경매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은 누구나 생각하실 것입니다. 단 한 번에 경매의 고수가 될 수 없을까라고요. 그 대답은 될 수 있습니다. 도기안과 부자되기 과정은 이론 부분의 법원경매 최고의 과정과 실전 부분의 1대1 PT 과정 2회, 시세 분석, 명도화법, 포커스 과정, 그리고 컨설팅 비용 100만원 할인권까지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다 가질 수 있는 과정입니다. 법원경매 이론과 실무, 그리고 실전 투자를 도기안 협회장에게 직접 배우면서 할인 혜택까지 받을 수 있는 최고수가 되는 패키지. 도기안과 부자되기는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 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지금 전화 주십시오. 당신의 5년을 벌어드리겠습니다.
부자 되는 지름길, 가난 탈출 프로젝트, 도기안의 경매왕. 지금 시작합니다. 집중하세요. 쉿.
네, 안녕하세요. 도기안입니다. 자, 오늘 비가 아침부터 엄청나게 오네요. 네, 이런 비가 굉장히 시원한 게 기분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자, 보면은 원래 제 목소리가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저는 담배를 피우지도 않는데도 이렇게 가래가 이렇게 차네요. 굳이 뭐 가래를 뱉어본 적은 없는데 이렇게 목이 턱턱 막히는 거 보면은 나름 이제 늙은 거죠. 예. 여러분들도 더 늙기 전에 하고 싶은 거 많이 해보시고요. 그 다음에 돈도 많이 버시고 원하는 대로 써보기도 해보고 맛있는 거 정말 맛있는 거 비싼 것도 먹어보시고 이러고 하고 사십시오. 나이가 들면 하루하루가 다르죠. 근데 문제는 나이가 든 사람들은 그런 사실을 잘 모른다는 것이죠. 지난 세월 너무 이렇게 힘들게 사시고 자기가 하고 싶은 거를 억제하고 사신 분들이 있다면 더 늙기 전에 죽기 전에 이리저리 써보고 살다가 죽는 게 좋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사람이라는 거는 돈을 실컷 벌어도 못 쓰면 그만이죠. 그래서 너무 버는 데만 집중하지 말고 벌면서 쓰는 것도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저 나름 물론 이제 쓴다라고 하는 게 뭐 100억이 있다고 해서 100억을 다 쓰고 죽어야 된다 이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수준, 만족할 만한 수준의 어떤 즐거움을 갖는 데 있어서 인색하지 말라는 것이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아침에는 어제 보죠. 어제 그 딱 밤 12시 정각에 팟캐스트 팟빵에 올려놓으신 이제 질문이 있어서 내가 오늘 아침에 와서 이 강의를 녹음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일찍 출근했습니다. 자, 한번 읽어드릴게요. 항상 강의하시느라 피곤하신 회장님께 고견을 부탁드려도 될지 고민 끝에 여쭙기로 작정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물건 검색 중에 아파트의 매각을 9분의 2라는 지분 매각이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2014 타경의 4101이고요. 이런 물건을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도무지 깜깜합니다. 대략이라도 좋으니 회장님의 해설을 듣고 싶습니다. 질문이 잘못됐다면 질문을 삭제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적어주셨습니다. 네. 원래 그 우리 사건 번호를 가지고 뭐 특별하게 해석하는 게 굉장히 좀 사실은 강의를 하거나 방송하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피곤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알고 있는 거를 물어보면은 뭐 좀 힘들어도 입으로 떠드는 거니까 쉬어가면서 살살 하면 되는데, 다른 일이 바쁜 와중에 이렇게 이제 사건 번호가 왔을 때에는 굉장히 좀 복잡하고 힘들죠. 그죠? 단 몇 분이라도 아무 생각 안 하고 쉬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중에 또 이런 것들이 오면은 떠들러 봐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우리 PT생 말고는 웬만하면 어떤 사건 상담을 잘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게 몸값이 비싸네 마네 이런 류의 어떤 생각들이 아니고 좀 인간적인 거죠. 좀 쉬어야 되겠다. 그렇죠? 그리고 아는 거를 잠깐 물어보고 타이핑 치는 것은 쉬운 일이지만 어떤 사건을 가지고 물어보면은 굉장히 좀 심력을 써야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또 대충 설명해주면 또 대충 한다고 삐질 거 아니겠어요. 그죠? 옛날에 아마 이메일이 생각납니다만은 어떤 사람인데 1 사건 번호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2 사건 번호 뭐 이건 어떤지, 3 그리고 5번까지 딱 쓰고 요거에 대한 대답 바랍니다. 답변 바랍니다. 요런 식으로 메일을 보낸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제가 왜 이걸 기억하냐면 정말로 충격적인 메일이었기 때문이죠. 아, 이런 사람 수준으로 어디서 경매 따위를 배우느냐. 경매라는 것이 이런 사람들 때문에 수준이 떨어지는 것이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어떤 학습을 청할 때 청하는 어떤 자세라는 것이 있는데 기본도 안 되는 것들이 경매 배운다고 돌아다니는 것들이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뭐 당연히 제가 답변을 했겠어요? 안 하지. 뭐 간단한 뭐 어떤 질문도 아닌데. 여러분들이 모르시지만은 통상 이메일을 보내시거나 하신 분들이 얼마나 고심 끝에 보내신지 아십니까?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그 문장 속에 예의가 숨겨져 있습니다. 기본 상식이죠. 기본 상식이 안 되면은 경매로 대성하기 힘듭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경매라는 것은 인생관이 반영되는 것이다. 저는 이미 많은 곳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의 강의를 반복해서 듣다 보면은 경매의 고수가 되는 길이 어떤 길인가 이런 생각을 알게 될 겁니다. 자, 사설이 깁니다. 자, 사건 번호는 한번 왜냐면 제가 지금 우리 홈페이지가 다음 달 정도면 오픈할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목표로는 가능하면 송년회 전에 열려야 새롭게 저희 그 출발하는 느낌, 해를 한번 보내는 느낌을 가질 것 같아서 요즘에 그래도 계속 홈페이지 단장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우선은 홈페이지가 열릴 때 올라가는 동영상 내지는 방송 강의는 지금처럼 사건 번호를 가지고 공부하는 것을 올릴 계획입니다. 과거에 우리 그 부자 우리 그룹, 즉 대한공경매사협회에서는 경매 강의를 할 때 주로 이렇게 사건에 대한 해설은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제 다양한 컨텐츠들을 이제 오픈하기로 결심을 했기 때문에 이런 사건 해설뿐만 아니라 기타 등등의 다양한 사건, 경매에 관련한 어떤 강의들도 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하나의 사건은 제가 질문이 들어오면 사건 해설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건 해설을 할 때, 뭐 한 두세 개 주면 힘들어요. 솔직히 피곤합니다. 하나씩 이렇게 주시면 제가 교육 자료로 활용을 하겠습니다. 조금 복잡한 거는 큐브 잡지에 오픈할 수도 있겠죠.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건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첫째, 물건 검색 중에 아파트인데 아파트가 9분의 2 지분 매각이 나온다라고 얘기를 한 것은 척 보면 대부분의 어떤 이제 공동주택은 지분 매각 그러면 대부분은 이제 상속을 많이 연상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면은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남은 가족들 간에 어떤 재산 분배를 하다 보면 형제가 둘이다 그러면 야 너희들 둘끼리 2분의 1씩 나눠라 그러면 네 하고 아파트를 2분의 1, 2분의 1 이렇게 소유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서의 질문만 보더라도 아파트의 9분의 2라는 말이 있는 거 보면은 9분의 7은 또 누가 가지고 있는가 보죠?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파트의 매각에서 지분 경매면인데 뭘 어떻게 이해해야 될지 도무지 깜깜하다고 하신 것인지 한번 제가 뭐가 어떻게 깜깜한지 한번 둘러봤어요. <clears throat> 자, 이게 대전광역시에 있는 물건이네요. 대덕구 법동. 참 이름 좋아요. 그죠? 대덕, 큰 덕을 가진 곳이고 법동이다. 법이죠. 그러니까 아마 이쪽에 약간 불교적으로 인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대덕이 있는 불법이 있는 그런 곳이었다. 뭐 그런 뜻 같은데, 대덕구 법동에 있는 그린타운 아파트네요. 이 아파트는 그 채권자가 희망모아 유동화 전문 유한회사 이렇게 돼 있고요. 채무자는 이모 씨죠. 이모 씨. 감정가는 3200짜리가 최저가가 2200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의 지분 대지권이 2.6평, 지분 전용이 3.9평. 예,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 아까 그 9분의 2가 지분 매각이었으니까 실제로 매각되는 것은 2평이고 전용은 한 4평 정도 되는 모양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아파트 평수는 나머지 9분의 7까지 포함하면은 조금 규모가 있겠죠? 네. 채무자는 이경식이고요. 소유자는 이경식 외 1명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유자가 이경식 외에 한 명이 따로 있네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의 총 소유자는 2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외 1명이니까 2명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리고 뭐 특별한 건 없네요. 매각 대상은 토지 건물 지분 매각이다. <clears throat> 근데 이제 어떤 게 이렇게 특별하게 이해가 안 되셨나 그래가지고 제가 한번 떠들러 보니까 <clears throat> 2012년 11월 16일 날 가처분이 있고요. 그 가처분 이후에 2014년 2월 24일 날 강제경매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금년 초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2012년에 가처분을 걸고 2년 정도, 1년, 2년은 아니네요. 한 1년 정도 소송을 통해서 판결을 얻고 그 판결문에 근거해서 강제 경매를 치른 사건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은 일단은 이 등기상에는요, 가처분하고 강제 경매 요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 말소 기준 권리는 강제 경매가 개시된 날 2014년 2월이 이 사건의 그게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 사건의 말소 기준 권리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2014년에 말소 기준이 있기 때문에 옆에 있는 김정웅, 조흥순 이 사람들은 2013년도에 전입을 했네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2013년도에 전입을 했으니 말소 기준인 2014년보다는 선순위 임차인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정말 특이한 거는 김정웅, 조흥순은 1043에 살지만 이게 보면은 가처분을 있는 2012년 이후에 전입을 했네요. 그죠? 통상 가처분이 있으면 이 부동산 중개에서는 안 넣어주죠. 그죠? 소송을 하고 있는 집에 세입자를 들이는 사람은 좀 드물죠. 드문 일입니다. 그런데 어떤 뭐 특별한 어떤 짜고 치는 게 있었나라고 이렇게 보려도 했는데, 김정웅이라는 사람은 임차인 조흥순하고 모자 관계다. 그러니까 원소유자인 이경식의 일명하고 짜고 치는 사람인가 싶다가도 김정웅하고 조흥순은 젊은 사람이 아니고 모자 관계로 전입을 한 걸로 봐서는 가처분인 거를 잘 모르고 들어온 사람 같습니다. 어찌됐든 선순위는 맞아요. 선순위 임차인은 맞습니다만은. 그리고 1043이니까 또 확정일자까지 있어서 배당은 받습니다. 그런데 이 사건에 있어서 강제 경매가 된 날이 2014년 2월인데 확정일자는 2014년 3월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 확정일자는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죠? 의미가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단지 보증금 1043이니까 단지 2014년도 기준으로 대전에서의 어떤 그 소액 우선 변제 보증금 있죠? 최우선 변제금. 한번 볼까요? 대전이니까 대전에서의 주택임대차 보호법은 스피드 옥션은 이런 걸 딱 대전이 치니까 대전에 대한 조건을 딱 명시를 해놓네요. 이렇게 해놓으시면 편하죠. 정말 이런 거는 앞으로도 이제 발전을 많이 이렇게 할 어떤 길이 있습니다. 이런 경매 정보 사이트 쪽으로는요. 2014년 1월 이후에 6천만 원이 넘지 않는 임차인에게 2천만 원까지는 그냥 최우선으로 변제를 해주네요. 아시겠지만 최우선 변제의 기준은 낙찰가의 2분의 1 한도 내입니다. 그러니 지금 최저가가 2,200만 원이므로 2,200에 낙찰이 되더라도 1,100만 원 한도 내에서 이 사람의 보증금인 1,000만 원은 소멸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이렇게 뭐 임차인은 손해볼 일은 없어요. 그리고 1,000만 원 받고 나가면 되는 것이고, 그러면은 실제로 이 9분의 2의 소유자인 이경식은 원래는 9분의 7은 자기 어머니 소유고 9분의 2는 자기 소유인데, 자기 소유의 재산을 판 재산을 가지고 임차인에게 다 줬기 때문에 그 9분의 7에 해당하는 만큼 어머니 소유에 있는 아파트 지분에 자기가 권리를 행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구상권이 있을 수 있겠죠. 그죠? 임차인인 1000에 43을 낸 사람은 1,000만 원을 줄 때 이경식하고 이경식 어머니에게 돈을 준 거 아니겠습니까? 그지만 실제로는 그렇게 했지만 배상을 해준 것은 이경식 재산만 팔아서 줬기 때문에 당연히 돈을 같이 받아 쓴 9분의 7에 해당되는 소유자인 이경식의 모친도 그 나머지 돈에 대해서 지분 비율로 책임을 지어야 하는 것이죠. 그거야 이제 이경식과 그 모친 간에 알아서 할 문제고, 낙찰자 입장에서는 별로 관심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그 아래 특별 매각 조건이 있는데요. 특별 매각 조건이 보니 공유자 우선 매수권 행사를 제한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원래는 당연하게 민사집행법에 의해서 공유자는 우선 매수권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이상하게 이 사건에 있어서는 특별 매각 조건으로 우선 매수권을 제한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매수권을 제한하는 특별 매각 조건은 이 사건 경매 판사가 정하는 것이죠. 그러면 민사집행법에 있는 규정까지 무시할 정도로 무시할 어떤 사정이 있었길래 판사가 공유자의 우선 매수를 제한했는가? 참 특이한 사건이죠. 아마 그래서 해설하기 깜깜합니다라고 표현을 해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등기부를 이렇게 제가 봤습니다. 등기부를 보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 사건을 조회를 해서 이 방송을 들으면서 조회하면서 보시면은 공부하기에 훨씬 수월할 거예요. 93년 12월 10일 날 이호섭 씨가 35년생이세요. 이분이 92년에 이 아파트를 매매로 구입하셨습니다. 93년에 이제 가지고 계시다가 2009년 93년이니까 2003년 16년만 이후에 돌아가셨는데, 그죠? 35년생이시니까 현재 연세로는 보면은 한 80 되시군요. 올해로는. 근데 80인데 한 2009년도에 돌아가셨으니까 5년 전에 돌아가신 거죠. 그러니까 한 75세에 돌아가신 것 같아요.
요즘이 100세 시대이긴 하지만은 대부분 70대에서 많이 이제 돌아가시는 경우를 많이 봅니다. 물론 이제 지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 일찍 또 돌아가시지만, 어찌됐든 여러분들 좀 편하게 누리고 사십시오. 저도 어느덧 이제 죽을 날이 가까워오는 것 같습니다. 그쵸? 55세 되면 솔직히 사회에서 자기가 다니는 직장 나와버리면은 할 거 뭐 있습니까? 그죠? 등산 가든가 아니면 영 뭐하면 자영업 해가지고 이제 쉬어줘야 될 나이에 오히려 중노동에 시달리는, 돈 걱정을 하지 말아야 될 나이에 돈 걱정을 더하는 그런 삶에 이제 대부분 노출되는 시기가 50대 후반, 60대 초반 뭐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30대, 40대라면 당장에 눈앞에 이렇게 밥 주는 게 어떤, 우리 개들도 눈앞에 밥 주면은 충성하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돌아가더라도 농사 짓는 심정으로 씨앗을 봄에 뿌려서 가을에 수확하는 심정으로 조금 돌더라도 지속성이 있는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런 선택은 본인이 하는 것이니까 굳이 뭐 남 탓할 것도 아니고 그런 선택의 순간에 어떤 선택을 했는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다른 삶을 살게 되지 않습니까? 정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몇 가지 선택들이 있는데 그 선택을 상당히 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 중에 대해서 이제 사람 선택도 선택이고 직업 선택도 굉장히 신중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직업을 하나 선택하면 자기가 죽을 때까지 하게 되니까 결국은 반평생을 해야 되는 업을 선택할 때 얼레벌레 선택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분은 이호섭 씨가 2009년에 돌아가시면서 상속이 시작됐고, 등기는 2010년 3월에 소유자인 천금자 씨, 자, 40년생이시네요. 그러니까 이호섭 씨의 부인 명의로 등기가 이전되었습니다. 협의 분할에 의한 상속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요거까지는 뭔 문제가 있겠냐 싶은데, 아까 우리가 생각을 할 때 표지에서 9분의 2가 어떤 사람 거였으니까 9분의 7도 다른 사람 것이고, 그러면 9분의 2와 9분의 7이 나는 걸로 봐서는 어떤 상속을 원인으로 해서 등기가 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했으나, 실제로 이 등기상에 보니까 2009년도에는 소유자, 즉 소유자는 천금자 씨는 이호섭 씨의 부인이었다 이거죠. 그러면은 어떻게 해서 등기가 이 두 명 명의로 됐지? 라고 살펴보니 2013년 11월 28일 날 확정 판결에 의해서 청금자가 9분의 7을 갖게 되고 이경식이라는 70년생 아들이 9분의 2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추론을 가능한 거죠. 처음에 아버지가 돌아가셨을 때 아들하고 어머니 명의로 되어야 하는데 아들이 어떤 희망모아 유동화 채권자에게 채무를 지자 아버지가 돌아가신 이 상속 지분을 받지 않고 <clears throat> 어머님의 청금자 씨의 단독 명의로 등기가 된 것이죠. 그러니 희망모아 유동화 채권 그 전문회사에서 딱 보아하니 나한테 돈을 좀 갚아야 될 이경식이 오히려 돈을 안 갚으려고 상속을 포기한 거 아니냐라고 소송을 건 겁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가처분을 2012년 11월에 걸어놓고서는 2012년 11월이니까 정확하게 1년 만인 2013년 11월에 확정 판결을 받아서 9분의 2는 이경식 명의로 등기를 이전을 시킨 거예요. 강제로. 판결로. 그러니까 아래 써 있어요. 대위 원인에서 사해행위 취소의 확정 판결. 그래서 그 9분의 2를 뺏은 연후, 그 이경식의 명의로 돌려놓은 연후 비로소 거기에다가 경매를 개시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해되시죠? 아마도 이 과정이 납득이 잘 안 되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 이 재판 과정에서 소유자의 모친, 이경식의 모친 천모 씨에게 공유자 우선 매수권을 주지 않아버린 거죠. 재판부에서는 공유자 우선 매수권의 행사를 제한할 정도로 그 어머니 소유자 청금자 씨에게도 너희 둘이 짜고 치지 않았느냐라는 어떤 책임을 묻는 취지에서 소유아의 공유자 우선 매수를 제한해버린 것입니다. 저도 조금 독특하고 처음 보는 사례죠. 예, 공유자의 우선 매수를 제한해버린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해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은 제가 큐브 잡지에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방송을 못 들으신 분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앞으로도 이런 어떤 간단한 사건 있으면 주세요. 뭐 너무 막 그 세입자 복잡한 거 아우 막 머리 아파요. 하지만 지금처럼 아예 이해가 안 되는 사건들, 저는 이제 수업 중에는 희귀한 거 그냥 당신들 마음대로 골라오라. 그럼 그걸 내가 해설해 주마. 이렇게 얘기를 하고 하루에 이제 한 2개에서 3개씩 가져오면 그걸로 제가 방송을 녹음을 좀 했습니다. 최근에도 녹음을 했는데 음질이 최근에 몇 가지가 안 좋아요. 어제 녹음은 뭐 음질이 엄청나게 안 좋고 막 바람소리 들어갔죠? 예, 마이크 잭이 상해서 녹음이 잘 안 되다 보니까 바짝 대고 하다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는 어떤 거는 녹음이 좀 잘 안 되죠.
보니까 그 핸드폰의 어떤 그 마이크 단자 쪽에 접속이 잘 안 되는 모양이더라고요. 그 케이스 꽂아 놓으니까 좀 그런 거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십시오.